결혼 삼 개월 차 새댁이에요. 여러분은 혈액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확히 말하자면 B형에 대해서요. 제가 이렇게 혈액형에 관심을 갖게 된 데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제 시아버지 때문이죠. 결혼 승낙을 받으러 시댁에 갔을 때 아버님이 대뜸 물으시더라고요. 제 혈액형이 뭐냐고요. 그래서 B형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어쩐지 딱 봐도 기가 세 보이는 게 B형일 줄 알았다. B형들은 하나같이 다혈질에 자기 할 말 다 하는 이기적인 인간들이거든. 나 참. 아니, 그깟 혈액형이 뭐라고 초면에 이러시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솔직히 사람을 혈액형으로 따지는 건 일본에서 만들어낸 가짜 이론으로 과학적 근거도 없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혈액형 따져가며 사람을 멋대로 판단하는 사람이 있다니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죠. 그런데 그날 아버님의 망발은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내가 사람을 많이 다뤄봐서 아는데 몸매가 너처럼 생긴 애들은 되게 멍청하더라. 왜 그런 말도 있지 않냐? 가슴 큰 여자는 멍청하다고. 혹시 너 그래서 서른이 넘도록 시집도 못 간 거 아니냐? 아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하다 하다 위험한 발언까지 해가며 사람을 멍청이로 만들더라니까요. 참을 인세계면 살인도 면한다지만 그날은 그랬다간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아서 어려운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작정하고 할 말을 다 해버렸어요. 그럼 아버님은 무슨 형이세요? 나야 성실하고 꼼꼼한 A형이지. 에이, A형이 뭐가 성실하고 꼼꼼해요. 쪼잔하고 속 좁고 비겁하지. 앞에선 할 말도 못하고 나중에 뒤통수 치고 복수하는 게 A형이던데요. 아버님도 그런 성격이시구나. 그리고요, 아버님처럼 눈이 삼백안인 사람들은 성질이 고약하대요. 관상학적으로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은 상대를 깔보고 거만한 데다 변태스럽고 잔인하기까지 하다 그러더라고요. 뭐, 아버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 너무 마음에 담지 마시고요. 제 말에 아버님은 얼굴이 시뻘겋게 타올랐어요. 되로 주고 말로 받은 셈이니 왜 안 그렇겠어요. 그날 아버님과 저의 대화에 남편과 어머님은 좌불안석이었죠. 남편은 어머님 성격을 그대로 닮아서 남한테 큰 소리치기 싫어하고 속으로 싸매고 가슴앓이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런 모자가 마주 앉아 저와 아버님을 보고 있으려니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하지만 지금 아버님을 보면 그때 제가 참지 말고 더 따져도 될 걸 그랬어요. 아무튼 아버님은 당신의 말에 한마디도 안 지고 따박따박 받아치는 제가 괘씸하셨는지 비장의 무기인 돈 얘기를 꺼내 제 기를 누르려고 하셨어요. 그래, 아버님이 회사원이라고? 상준이한테 들어보니 나랑 연배가 비슷하던데 직급이 부장이라던가? 아니, 그 나이 먹도록 뭐 하느라 아직까지 부장밖에 못 달았다니? 살고 있는 집도 전세라지? 이래서야 혼수나 제대로 해보겠냐? 이건 뭐 삼십 평대 아파트를 해줄래도 혼수로 그 안을 채울 능력도 안 되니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아버님은 영악하게도 신혼집을 내세워 제 길을 꺾으려고 하셨어요. 그게 아버님이 뜻한 계획이었다면 적어도 반은 성공한 셈이었어요. 집안 대대로 지방 유지로 살아와서 평생을 돈 걱정 한번 안 하고 살아온 아버님과는 달리 저희 집 형편은 당장 월급이 안 나오면 온 식구가 타격을 입는 수준의 집이었거든요. 소문난 땅부자 아버님과는 솔직히 천지 차이의 빈부차였어요. 그러니 돈 앞에서 제가 할 말이 없죠. 저희 집이 가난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십칠 년 전에 돌아가신 엄마의 병원비를 대느라 친할아버지가 남겨주신 밭이며 논까지 모두 판데다 아빠 월급은 우리 삼남매 키우는데 몽땅 들어갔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일 거예요. 마흔도 안 된 나이에 아내를 앞서 보내고 홀로 자식 셋을 키워야 했으니 아빠가 고생이 많으셨죠. 아빠 혼자 벌이로 삼남매를 대학까지 보냈는데 돈이 남아 있겠어요? 물론 학자금 대출 원금은 저랑 형제들이 회사 취직하고부터 갚아 나가고는 있지만 그래도 여윳돈은 없었어요. 있다 쳐도 그걸 제가 가져가면 남은 동생들은 어쩌고 아빠 노후는 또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모은 돈으로 어떻게든 결혼을 해보려는데 아버님이 딱 그걸 약점 잡고 늘어지신 거죠. 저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입술을 꽉 깨문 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아버님은 그런 절 보시며 회심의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그때였어요. 남편이 끼어들어 한마디 거들었어요.
아파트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저희 힘으로 시작하고 싶어요. 제가 모아둔 돈이랑 전세대출 받으면 이십 평대 빌라 정도는 구할 수 있어요. 거기서부터 살림 늘려나가려고요. 남편은 저를 보며 싱긋 웃어주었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 허걱했답니다. 속물 같아 보이겠지만 내심, 아니 아파트를 해주신다는데 그걸 왜 마다해. 우리 힘으로 어느 세월에 서울에서 아파트를 장만하냐고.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는 내가 아버님이랑 뭐가 다른가 싶어 창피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남편 말을 거들었죠. 그래요 아버님. 아버님 마음은 감사드리지만 저희도 성인인걸요. 저희 힘으로 살아볼게요. 결국 저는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했네요. 그러자 아버님은 의외라는 표정으로 저를 뚫어져라 보시더니 정 그렇다면 그렇게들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던 예비시댁 인사는 끝이 났어요. 그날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머릿속에선 삼십 평대 아파트가 자꾸 아른거려서 속이 아프더라고요. 저도 어쩔 수 없는 속물인가 봐요. 아파트가 뭐라고 이러는 걸 보면. 얼마 뒤 남편은 저희 집에 인사를 왔어요. 엄마가 일찍 돌아가신 탓에 저희 형제들에게 엄마 노릇까지 해오셨던 아빠는 회사에 반차까지 내시고 음식을 준비하셨어요. 남편과 집에 도착해보니 아빠표 갈비찜과 연포탕을 비롯해 갖가지 음식들로 한상 가득 차려져 있었어요. 안 그래도 둘 다 퇴근하고 바로 오느라 배가 고팠는데 음식 냄새를 맡으니 뱃속에서 천둥이 치더라고요. 아빤 그런 저희를 보시고는 인사는 천천히 하고 일단 밥부터 먹자고 자리에 앉히셨어요. 동생들 역시 다들 일 끝나고 막 온 참이라 배가 고팠는지 다들 밥그릇에 코를 박고 열심히 먹었죠. 어미개 젖을 빠는 강아지들처럼요. 아빠는 그런 우리를 흐뭇하게 바라보고 계셨어요. 우리 식구가 된 걸 환영하네. 식구가 별건가. 밥대 둘러앉아 함께 밥 먹고 살면 그게 식구지. 한서방, 우리 서연이 잘 부탁하네. 애 엄마가 일찍 세상을 뜨는 바람에 얘가 고생이 많았어. 맏이라는 책임감 때문에 힘들어도 혼자 속으로 삭히고 늘 동생들한테 양보만 하고 살았네. 이젠 우리 서연이가 자기 행복을 위해 살았으면 하네. 애비로서 자식한테 늘 짐을 짊어지게 한 것 같아서 늘 미안했거든. 그러니 한서방이 나 대신 우리 애 좀 많이 보듬어 주게나. 내가 바라는 건 그것뿐일세.
아빠는 촉촉해진 눈으로 제 남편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남편은 그런 아빠의 진심을 느꼈는지 평소 성격과 달리 걱정 말라며 호언장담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아빠한테 결혼 허락을 받은 우리는 이후 상견례 날짜를 잡았어요. 주말에 남편과 만나 상견례를 하기에 마땅한 한정식집도 예약했죠. 물론 혼수며 예단 문제가 남아있어서 걱정이 되긴 했지만 이 정도 진행이 되고 보니 조금은 안심이 되더라고요. 얼마 뒤 드디어 상견례 날이 되었어요. 우리 네 식구는 주말이라 도로가 막힐 걸 예상하고 지하철을 타고 갔는데 생각보다 일찍 도착하는 바람에 근처 대형 서점에서 시간을 때우기로 했어요. 그렇게 들어간 서점에서 중년 여성이 아빠를 보곤 아는 척을 하지 뭐예요. 그러자 아빠는 그 여자를 향해 허리를 잔뜩 굽혀 꾸벅 인사를 하더라고요. 딱 봐도 어려운 상대인 것 같았어요. 반대로 여자는 저희 아빠를 아랫사람 보듯 하며 인사를 받더군요. 어머, 이 부장님? 이런 데서 또 보네요. 마침 잘 됐다. 안 그래도 애 아빠 편에 보내려고 했는데 지금 줘야겠네. 지난번 우리 딸 결혼식 때 고생했어요. 백화점 상품권이에요. 받으세요. 여자는 상품권 봉투를 내밀었어요. 아빠는 한석호 거절을 하셨죠. 아무리 우리 그이 아랫사람이라지만 그래도 우리 집 일 해줬는데 받아요. 이걸로 구두나 한 켤레 사신으세요. 그날 신고 온 구두는 너무 낡아서 내가 다 창피하더라. 곧 따님이 결혼한다던데 식장에 그 꼴로 갈 순 없잖아요. 이참에 새 구두 하나 장만하세요. 계속 사양하던 아빠는 그 말에 귀가 빨갛게 물들 정도로 창피해하셨어요. 그리곤 겸연쩍은 표정으로 받으셨죠. 그 모습에 순간 울컥하더라고요. 그동안 신경을 못 썼는데 그제야 낡은 아빠 구두가 눈에 들어왔거든요. 그동안 새 식구 아껴 사느라 바빴지 딸이 우리 아빠 구두도 생각을 못했던 게 그렇게 죄송할 수가 없었어요. 여자는 아빠의 정중한 인사를 받으며 엘리베이터에 올랐어요. 인사를 마치고 돌아서는 아빠한테 누구냐고 물었더니 아빠 회사 전무 사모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언젠가 아빠가 전무라는 사람 때문에 곤란한 일까지 떠맡고 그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있던 게 떠올랐어요. 이른 시간이건 늦은 시간이건 가리지 않고 멋대로 전화해 업무와 상관없는 일까지 시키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
나름 부장인데 빵 셔틀 돌리듯 말이죠. 얼마 전에 있었던 딸 결혼식 때도 사돈댁에 보낼 선물을 저희 아빠한테 배달시킨 거 있죠. 그뿐인 줄 아세요? 그 집 딸이 신혼여행에서 남편이랑 싸우고 새벽 비행기로 먼저 한국에 들어온다며 그 새벽에 저희 아빠를 공항으로 픽업을 내보내기도 했어요. 아주 개념을 물 말아먹은 인간이죠. 어찌나 화가 나던지 회사에 투서라도 올릴까 했었다니까요. 제가 아는 게 이 정도인데 회사 안에서는 또 얼마나 아빠를 괴롭히겠어요. 안 봐도 비디오죠. 게다가 사모님이란 여자 행동을 보니 마음이 더 아팠어요. 직장 상사의 갑질도 모자라 그 안사람 갑질까지 받고 살고 있구나 생각하니 아빠가 너무 가엽게 느껴졌거든요. 자식들만 아니면 그딴 회사 당장 때려치고 나와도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 수모를 참아야 하니 말이에요. 아빠는 자식들 앞에서 들키고 싶지 않은 모습을 들킨 사람처럼 저희와 눈도 마주치지 못하시곤 서둘러 서점 밖으로 나가셨어요. 그 모습에 목이 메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아무것도 묻지 않고 동생들과 서둘러 서점을 나왔어요. 한 식당에 도착해보니 남편과 시부모님이 벌써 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순간 아빠와 시아버지가 서로를 보곤 화들짝 놀라지 않겠어요? 이 부장, 자네가 여긴 웬일인가? 설마 얘가 자네 딸인가? 아버님은 똥 씹은 표정을 하곤 저희 아빠한테 다그치듯 물었어요. 아빠 역시 표정이 잔뜩 굳은 채로 저와 남편을 번갈아 볼 뿐이었죠. 그리곤 침묵이 흘렀어요. 그땐 그저 아는 사람을 사돈으로 만나서 그런 건가 했는데 잠시 뒤 아빠의 말을 들어보니 아버님이 아빠의 직속 상사더라고요. 아빠는 아버님 옆에 서 있는 어머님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시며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어요. 그러자 아버님은 뭔가 이상한 조짐을 느꼈는지 황급히 아빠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셨어요. 룸 안에 남은 모든 사람들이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몰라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멀뚱히 서 있을 뿐이었죠. 한 십여 분쯤 흘렀을까요? 아빠와 아버님이 룸으로 들어오셨어요. 밖에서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몰라도 아빠 표정은 더 어두워졌더라고요. 반면 아버님은 아무 일 없다는 듯 평소처럼 거만하게 행동하셨고요.
부하 직원을 사돈으로 맡게 될 줄 누가 알았겠나. 세상 참. 이 부장한테 딸이 있다는 얘기는 내 들었지만 내 며느리가 될 줄은 몰랐네. 그런데 말이야, 자네 딸이 자네랑은 완전 딴판이더군. 아주 당돌해. 내 성격이야 자네가 잘 알 테니 자네 딸한테는 자네가 잘 알아먹도록 얘기를 하면 될 일이고. 그나저나 우리가 사돈 맺는 게 회사에 알려지면 자네나 나나 곤란하지 않겠나? 그렇다고 지들이 좋다는데 무작정 반대를 할 수만은 없고. 그래서 말인데 결혼식은 조촐하게 가족끼리 모여서 하는 걸로 하세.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선 스몰 웨딩이 유행이라고 하지 않나. 아버님은 마치 직장에서 회의하듯 자신 뜻대로 모든 걸 결정하려 했어요. 그 모습이 꽤 거슬렸지만 누구도 아버님 말씀에 토를 달지 않았어요. 저희 아빠도 마찬가지였죠. 그날 상견례는 아버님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걸로 끝이 났어요. 그런데 집에 돌아오자마자 아빠가 절 따로 부르시더니 그러시는 거예요. 서연아, 이 결혼 꼭 해야겠니? 아빠는 아무래도 내키지가 않는구나. 직장 상사를 사돈으로 맡는다는 게 좀 불편해서 말이야. 아빠는 말끝을 흐리셨어요. 아빠, 그게 무슨 상관이야. 물론 불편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런 이유로 결혼을 관두라는 건 나한테 너무 가혹하지 않아? 아빠도 한서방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 아빠, 부탁할게. 나 이 결혼 하고 싶어. 제 말에 아빠는 더 이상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아빠라도 이런 상황이라면 많이 불편할 거예요. 부부끼리 한 회사에 다니는 것도 불편할 판에 하물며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사돈이 직장 상사라니. 아빠한테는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이후 불편해진 건 아빠뿐만이 아니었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아버님이 저 역시 자기 부하 직원처럼 부리기 시작했거든요. 낮이고 밤이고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해 자잘한 심부름을 시키기 일쑤였고 심지어 쉬는 날에 불러내서 수행비서 노릇까지 시키곤 했어요. 모녀가 쌍으로 시아버지한테 노예로 잡힌 기분이었죠. 하지만 전처럼 마냥 성질대로 굴 수도 없었어요. 모르면 모를까 아빠 직장 상사인데 제가 어떻게 함부로 하겠어요.
저도 직장 생활을 오래 해서 아버님 같은 유형의 상사가 얼마나 치졸하고 찌질한 인간인지 잘 알거든요. 그러니 이 악물고 참을 수밖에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예식장도 예약을 했고 스드메에 어지간한 혼수도 다 준비가 된 상태였어요. 마침 청첩장이 나왔대서 남편과 함께 받아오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아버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어머님한테 거짓말을 하라고요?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닌데 뭘 그래. 네 시애미가 오늘 좀 전화를 할 거다. 그러면 딴 말 할 거 없고 어제 네가 나랑 백화점에 간 걸로 해라. 내가 선물로 명품백 하나 사줬다고 그렇게 얘기 좀 해. 알았니? 혹여라도 딴소리 했다간 니들 결혼 순순히 못할 줄 알아. 내 말 알아들었냐? 아버님, 설마 바람 피시는 거예요? 지금 저보고 아버님 바람 피는데 일조하란 말씀이신 거예요? 그런 거라면 저는 못해요. 못해? 오냐? 그럼 네 마음대로 해라. 대신 이거만 알아둬라. 네 아빠 나이면 희망퇴직 일 순위인 건 너도 잘 알게다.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네 아빠 자리 지켜줄 이유가 없어. 그렇게 알고 알아서 처신하도록 해. 아버님은 당신이 할 말만 하시곤 전화를 끊어버리셨어요. 상황을 보아하니 전날 내연녀한테 백화점에서 명품백을 사준 걸 어머님 지인한테 걸린 모양이었어요. 그걸 무마하려 절 이용하려는 거였죠. 생각할수록 괘씸했어요. 하다 하다 이젠 불륜까지 저지르고도 뻔뻔하게 며느리까지 이용해 자기 잘못을 덮으려 하는 거니까요. 게다가 거기에 저희 아빠까지 볼모로 잡다니 너무 치졸하지 않나요? 그래서 안 되겠다고 말씀드리려고 청첩장을 들고 남편과 함께 아버님 회사로 찾아갔어요. 남편이 있는 자리에서 따끔하게 말씀드리고 여자 문제를 정리하시라 말씀드리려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엄청난 반전이 일어났지 뭐예요. 로비에서 아버님 성함을 말하고 들어가려는데 직원이 그러는 거예요. 전무님은 현재 외출 중이십니다. 네? 전무요? 순간 머리가 핑그르 도는 것 같았어요. 전무라면 내가 아는 그 전무? 아빠한테 온갖 허드렛 일을 시키고 딸내미 결혼할 때도 그렇게 부려먹던 그 전무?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아빠 말로는 일전에 서점에서 만난 그 중년 여자가 전무 사모라고 했는데 그럼 아버님이 두 집 살림을 한다는 거잖아요. 게다가 뻔뻔하게 내연녀 딸 결혼하는데 회사 직원들을 불러 결혼식을 치르다니 어이가 없었죠. 그래놓곤 정작 자기 아들 결혼하는데 스몰 웨딩을 하라고요? 자기 불륜을 들키기 싫어서? 완전 쓰레기 같은 인간이더라고요. 그제야 왜 아빠가 그렇게 결혼을 반대했는지 이유를 알 것 같더라고요. 아빤 일찌감치 그 사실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런 집에 제가 시집가지 않기를 바랬던 거고요. 아우, 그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내가 아버님 아버님 하며 따까리 노릇을 했다니 화딱지가 나서 미치겠더라고요. 이래서 사람 인상은 거짓말 안 한다고 하나 봐요. 딱 관상대로였던 거죠. 남편도 눈치를 챘는지 당황하더라고요. 일단 로비에 청첩장을 남기곤 아버님이 오시면 전해달라고 하곤 남편과 돌아 나왔어요. 그날 밤 저는 아빠한테 따져 물었어요. 아빠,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 아버님 바람 피는 거 왜 말 안 했어? 그랬으면 이렇게 바보같이 당하지만은 않았을 거 아냐. 저는 당장이라도 그 집에 전화해 아버님의 불륜을 알리겠다고 했어요. 사실 남편도 그 자리에서 많이 곤혹스러운 눈치였고 그래서 둘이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상처받으실 어머님 생각도 나고 여러 가지로요. 그런데 아빠가 제 팔을 잡더라고요. 서연아, 제발 그러지 마. 그냥 모른 척하고 이 결혼 그만두자. 아빠가 이렇게 부탁할게. 자식 앞에서 이런 말하기 부끄럽지만 아빠 회사 다녀야 해. 서진이 서준이 장가 보내야 하고 니들 뒷바라지 하려면 벌어야 한다고. 비겁하다고 욕할지 모르겠지만 아빤 그렇게라도 벌어서 니들 키워야 해. 그러니까 아빠를 봐서 참아줘. 응? 속에선 천불이 났지만 자식 앞에서 간절히 부탁을 하는 아빠를 보니 저도 제 성격대로만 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당하긴 싫었어요. 그런데 생각지 못한 일이 생긴 거예요. 전날 남편과 회사 로비에 맡기고 간 청첩장 때문에 아버님의 불륜 사실이 회사에 퍼져버렸지 뭐예요. 바람핀 쪽 딸이 결혼하고 나선 그 여자와 더 신이 나셨던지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서 아버지 얼굴 뵙기도 힘들다는 남편의 말에 청첩장을 아예 회사에 두고 온 거였거든요. 전무라는 직급을 앞세워 직원들을 결혼식장에 동원했던 아버님의 욕심이 오히려 역풍이 된 거였죠.
불과 한 달 전에 전무의 무남 동녀가 시집간다는 소식에 얼굴 도장 찍으러 식장으로 몰려갔던 직원들이 한 달 뒤 전무 아들 청첩장을 보게 됐으니 말이에요. 거기다 전무 부인 이름도 다르게 찍혀 있으니 완전 빼박이었죠. 아버님은 이미 며느릿감이 저였던 아니었던 진짜 아들 결혼식은 가족 예식으로 진행할 계획을 세워놓고 있었던 거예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을까요? 불행은 연이어 찾아온다고 평생 남편 회사에는 발걸음도 안 하던 어머님이 회사에 들렀다가 이 소문을 들으셨지 뭐예요. 물론 거기엔 제가 약간의 바람을 넣긴 했지만요. 어머님을 모시고 아버님한테 점심 얻어먹으러 가자고 했거든요. 평소 조용하고 순종적이시던 어머님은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아시곤 호랑이처럼 변해버리셨어요. 야, 이 미친 영감탱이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냐? 무남 동녀 결혼식, 그년이 무남 동녀면 네 아들은 뭐냐? 귀신이냐 유령이냐? 툭하면 B형 여자가 어쩌고저쩌고 떠들더니 오늘 B형인 네 마누라한테 한번 제대로 맞아봐라. 어머님은 손톱을 세워 아버님 얼굴과 몸 곳곳에 바둑판 문양을 새기셨어요. 아버님의 사무실 곳곳은 뭉텅이로 뽑힌 아버님 머리카락이 먼지처럼 둥둥 떠다녔어요. 아버님은 당신이 그토록 싫어하던 B형 여자인 조강지처한테 된통 뜯긴 채 무릎까지 꿇고 싹싹 빌었어요. 여보, 오해야 오해. 사실 그 애는 죽은 내 친구 녀석 딸인데 사정이 하도 딱해서 내가 대신 혼주 노릇을 해줬던 것뿐이야. 정말이야. 내 말 좀 믿어달라고. 그 와중에도 아버님은 거짓말로 어머님을 속이려 들었고, 이에 더 화가 난 어머님은 아버님 책상에 놓인 명패를 들어 아버님께 던져버렸어요. 미처 피하지 못한 아버님은 명패에 맞고는 쌍코피를 흘리셨죠. 이 썩을 인간아, 어디서 가증스런 혓바닥을 놀려? 아무리 급하다지만 죽은 친구까지 가져다 네 불륜을 덮으려드냐? 귀신은 뭐하나 몰라. 저 진상 안 잡아가고. 너 그거 아냐? B형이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이다. 내가 이날 이때까지 너랑 살면서 네 그 새치어에서 나오는 거짓말에 얼마나 진저리를 쳤는 줄 아냐? 근데 이 와중에도 거짓말이냐? 너 같은 건 그냥 돼지는 게 세상을 구하는 일이야, 이 썩을 놈아.
그 자리에 동석했던 저는 순하디 순했던 한 여자의 화끈한 성격을 제대로 목격했네요. 그렇게 돈 자랑하고 아랫사람한테 온갖 갑질을 하며 살던 아버님은 말년에 망신살 뻗친 채 회사에서 잘리고 어머님한테 엄청난 위자료까지 물고는 이혼을 당하셨어요. 거기다 애지중지하던 내연녀한테도 배신을 당하고 말았죠. 알고 보니 그 딸이 아버님 딸이 아니었더라고요. 그 사실은 어머님한테 상간녀 위자료 소송을 당한 내연녀가 자기 죄를 덜어보려고 어머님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게 툭 하고 나와버렸어요. 덕분에 아버님은 돈도 잃고 사랑도 잃고 자식까지 잃은 채 시골 본가에서 독거노인으로 살게 되셨죠. 이게 다 자업자득 아니겠습니까? 태풍처럼 한 집안을 쑥대밭을 만든 사건이 끝나고 저희 부부는 드디어 결혼식을 올렸어요. 비록 삼십 평대 아파트는 아니지만 신뢰와 사랑으로 가득한 이십이 평 연립주택에 둥지를 틀었답니다. 이 둥지에서 시작해 언젠가 인서울 삼십 평대 아파트를 쟁취해 보려고요. 저희 힘으로 말이죠. 아버님의 일을 겪고 나니 아빠가 주는 사랑과 관심이 더 고마워지더라고요. 세상 모든 아빠들이 우리 아빠 같지 않다는 걸 실제로 보고 나니 진득하게 자식을 위해 열심히 살아오신 아빠가 더 더 존경스러워집니다. 저도 제 자식에게 그렇게 일관된 사랑을 주려고 노력해야죠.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소중한 가족들과 오늘은 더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